광고를 지금 예를 들어서 구글에도 할 수 있지만 네이버라는 그 공간에서 광고를 집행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원장님 입장에서 그 광고비를 어디다 지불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원래는 네이버 가서 네이버 광고 관리자라는 데를 가서 내 계정을 만들고 거기서 네이버에서 비즈머니를 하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음.
근데 보통 원장님들은 그거를 어디다 입금하는지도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그 돈을 대행사에 줘도 된다고 생각하시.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하다가 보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마케팅 대행을 해서 우리 병원들 저희 거래처를 많이 관여해 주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대부분 의사분들이 광고를 거의 다 하긴 해요. 근데 과연 매월 내가 쓰는 광고비를 얼마나 어떻게 쓰는지 알고 있을까?
네.
요게 이제 아까 얘기하다가 되게 재밌었던 내용인 것 같은데 좀 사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결국 광고를 원장님들이 생각보다 저희 관리하는데 한 10군데를 들어가서 이제 처음에 들어갔을 때 보면 제 앞에 대행사가 없었던 병원들은 거의 없잖아요.
그쵸.
대부분 누군가를 쓰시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저한테 <laughs> 넘어오시는 경우였는데, 그때마다 원장님 그러면은 대행을 뭐뭐뭐 집행하고 계세요?
<laughs> 그쵸.
그러면 생각보다 놀랍게 많이 쓰고 있었던 거는 옥외 광고. 옥외 광고는 거의 다 쓰고 계셨고, 또 하나 놀라웠던 거는 이제 뭐 블로그랑 이런 거를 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뚝 끊겨요. 그러면 원장님 유료 광고는 안 하세요? 네이버 광고 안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당사자가 유료 광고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유료 광고를 하고 있는 경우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이제 네이버 광고가 이제 집행을 하고 계신데 대행사에서 알아서 하고 있으니까 본인이 자기가 얼마를 한 달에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거의 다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얼마를 쓰고 있는지도 모르고 얼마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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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조금 흥미로웠고, 이거를 하다가 제가 이번에 최근에 와, 이거 이렇게 네이버에 진행하는 그런 유료 광고 같은 경우는 지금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도 지금 살짝 고민하면서 하고 있는 게, 사고 아닌 사고가 나는 경우가 조금 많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첫째로 광고를 네이버에서 광고를 집행하려 그러면은 그 광고 집행 전에 해야 되는 행동이 있잖아요.
네, 부분.
유료 광고 같은 경우는 사전 심의 받으셔야 돼요. 사전 심의를 받은 그 심의가 떨어져서 심의 그 번호가 있는 애들만 광고를 집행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사전 심의를 한번 받으면 그게 유효기간이 얼마인 줄 아세요?
네, 그죠. 네. 그치, 그치. 4년.
횟수가 있어요. 승인 받은 날로부터 사용할 수 있는 그게 있고, 그게 만약에 종료되는 시점이 되면 걔를 renew를 해야 돼요.
꼭 4년. 이거 몰랐네요.
새로. 그러니까는 그거를 심의 의광심이나 치과협회에다가 저 이거 계속 사용할 거니까는 수수료 더 내고 이거를 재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하고 연장을 해야 되는 거죠.
개념이구나.
지금 새로 운영 시작한 병원들 중에 가서 봤더니 심의가 연장돼 있는 병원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네.
다 만료된 <laughs> 상태에서.
예전에 받아놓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실은 심의 없이 광고하신 거거든요.
<gasps> 엄청, 네.
신고하면 이거는 문제가 되겠죠.
벌금 세지 않나요? 네,
이거는 행정처분 대상이기는 해요. 그 좀 민감한 얘기긴 한데 좀 놀라웠던 거는 대행사가 당연히 챙길 거라고 생각을 저는 했었는데, 그거 당연히 이걸 새로 만들든가, 그리고 솔직히 저 같으면은 3년을 관리를 했었으면 2, 3년쯤 되면은 병원이 상황이 바뀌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가서 봤더니 한 곳은 거기 원장님이 4분이세요.
그쵸. 네.
근데 파워링크에는 전문의 2명으로 광고가 집행 중이신 거예요.
아, 예전에 했던.
했으면 당연히 그거를 수정을 해서 새로 집행을 하셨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게 심의기간까지 만료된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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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소재로 광고를 집행을 하고 있으니 처음 느낀 건 아니 이게 효과가 낮겠느냐, 이게 법적으로도 좀 이슈도 있고, 근데 그거를 원장님들이 보통 모르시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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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그래서 아 이게 대행사를 쓴다 그래서 함부로 믿을 게 아니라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직접 챙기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음. 그게 이제 제가 보니까 너무 어려워해요. 이런 거 보는 거 자체를 데이터를 낯설어하고 들어가서 볼 생각도 일단 안 하시고요. 왜냐면 이제 진료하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는 들여다봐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왜냐면은 심해지면 아시잖아요.
음.
저 치과 신고 아주 따끈따끈했는데 보면서 이것도 결국 언젠간 그래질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음.
라는 생각이 드는.
올 겁니다. 그런 시대가.
예, 그래서 이거는 아, 원장님들이 직접 챙기시던가.
네.
저희는 지금 그래갖고 저희도 어떻게 했냐면 노션에다가 데이터베이스로 그걸 다 정리를 했어요.
음.
업체별로 해갖고 이게 어느 심의가 언제 끝나는지 저희가 관리하지 않았던 옥외 광고도 다 심의 기간이 만료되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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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리해가지고 달력에 캘린더에 다 뜨게 해놨는데, 이건 원장님들이 보통 초반에 심의 받으실 때 어딘가 캘린더에다 써놔야 되는 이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파워링크 제가 요번에 이제 원장님들 계정을 보면서 조금 놀랐던 거는 파워링크 광고 집행하면서 이제 그 또한 이제 제가 보통은 물려받을 때 누군가 하고 있는 대행했던 그 계정을 제가 물려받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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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네.
받고 나서 이제 처음에는 아, 왜 꼭 이렇게 세팅을 했지라는 불만은 있었어도 와우, 이걸 이렇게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건이 두 개가 있어서 이건 역시 제가 이걸 여기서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래도 구조적인 거를 원장님들이 아셔야, 왜냐면 원장님들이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시는 거니까 그걸 알고 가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
음, 음, 그쵸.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안다고 생각하면 대행사도 함부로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음,
보통은 클라이언트가 모르는 것도 문제이긴 하기 때문에 이걸 알려드리면 광고를 집행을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광고를 지금 예를 들어서 구글에도 할 수 있지만 네이버라는 그 공간에서 광고를 집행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원장님 입장에서 그 광고비를 어디다 지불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음, 음. 네이버 이제 거기 뭐 이런 뭐 센터 같은 데다가 해야 된다 생각하겠죠.
원래는 네이버 가서 네이버 광고 관리자라는 데를 가서 내 계정을 만들고 거기서 네이버에서 비즈머니를 하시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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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보통 원장님들은 그거를 어디다 입금하는지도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돈을 대행사에 줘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 모르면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 그거 네이버 광고 계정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거를 거기다 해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하겠죠.
네. 근데 생각해보면은 결국 뭐 세금계산서 발행도 있고 하기 때문에 보통은 네이버에 가서 계정을 만들면 거기다 사업자 번호도 넣어야 되고 네가 세금계산서 발행을 어디서 받을 거니라고 물어보기 때문에 내 계정은 대행사가 있더라도 내가 네이버에 계정을 만들어서 내가 머니를 입금을 하는 게 맞으세요.
대부분은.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광고를 집행을 그래서 내가 비즈머니를 입금을 하고 집행을 했어요. 근데 여기 대행사가 있어서 이걸 대신 대행을 해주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대행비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는 될까요?
따로 주는 거죠, 원래는.
아니요. 원래는 따로 주지는 않아요. 내가 네이버에 100만 원을 입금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100만 원을 광고를 집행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서 15%를 네이버가 대행사에 쏴줘요.
네.
원래는. 대행사 15%는 그거는 그냥 당연한 거니까.
<laughs>
왜냐면 대행비 15%는 4대 매체도 똑같아요.
아, 그 원장님 되게 모르고 돼? 음.
TV, 신문, 라디오, 잡지도 광고 집행을 하면 그거를 SBS나 MBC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코바코라는 데다가 한꺼번에 주면 거기서 이제 집행을 하고 대행사에다 15% 수수료를 줘요.
아, 음. 아,
그래서 대기업도 100억 광고를 하면 대행사에다가 따로 수수료를 주는 게 아니라 저희는 코바코에서 15%를 받는 거는 그건 그냥 광고를 하는 곳에서는 상식적인 건데 그 자체를 원장님들이 모르시니까 아니 그 돈을 왜 거기다 보내셨어요?
음. 네. 아, 그 안에 포함. 어, 룰이구나. 아,
그러면 거기다 보내는 거 아닌가요?
음,
라고 하시길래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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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그냥 규칙이고 상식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원장님들도 알고 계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네이버도 모든 광고 대행사에다 수수료를 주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 좀 큰 그 파트너로 되어 있는 기업에만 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떻게 하냐면 제가 컨설팅을 해드려요.
음,
원장님한테 컨설팅비를 받고 파워링크는 관리를 해드리는 거고, 원장님 계정에서 광고가 100만 원이 집행이 되고 나면 네이버가 거기에 따른 5%를 원장님한테 이제 쿠폰으로 지급을 하면 수수료가 안 나가는 대신 5%를 주는 거를 저는 그대로 다시 집행을 해드리는 거라 그게 가장 깨끗한 투명하게 집행을 하는 거고, 만약에 뭐 다른 조건이 붙을 수는 있겠죠.
음, 음, 음. 수수료가 안 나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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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원장님이 기본적인 상식을 알고 그쪽하고 네고를 하든 계약을 하시는 거지 못 모르고 그냥 주는 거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음, 음. 그리고 자기 계정이 있어야 어떻게 했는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최근에 되게 <laughs> 재밌었던 게 저도 잘못한 거죠.
네, 또, 아, 네, 음,
실은 1년 동안 이제 관리를 했는데 당연히 쿠폰이 저는 누적이 돼 있을 줄 알고 이제 쿠폰을 써야지 하고 갔는데 쿠폰이 발행이 된 적이 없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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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이상하다. 쿠폰이 어디 갔지? 하고 봤더니 제 앞에서 대행을 했던 업체에서 그 1년 동안 15% 수수료를 받아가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그 네이버 관리자 계정에서 저희가 그거를 이제 잘라내기는 했는데, 뭐 물론 그 업체도 뭐 몰랐을 수도 있죠.
<laughs> 네, 참, 맞아요. 음, 음, 음,
뭐 여기저기서 이제 수수료가 들어오니까 몰라서 냅뒀을 수도 있기는 한데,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는 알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음. 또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또 다른 케이스는 계정도, 예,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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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케이스는 예, 거기는 이제 새로 지금 시작하고 있어서 세팅을 하러 들어갔더니 원장님이 주신 아이디로 갔더니 계정이 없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니까요.
집행을 하고 있는 건 보이는데, 그래서 봤더니 더 이상하게 돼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거는 계정, 원장님 계정은 있었고 재작년까지는 거기서 운영을 하다가 갑자기 그 계정을 중단하고 본인들이 만든 별도의 계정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때까지 물론 뭐 비용이 어떻게 됐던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기존에 했던 그 광고 집행에 대한 통계를 받아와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연속해서 집행을 하고 싶은데 연락을 해서 달랬더니 못 준다는 거예요.
아, 그쵸.
왜냐면 자기네들은 하나의 계정에서 모든 병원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여줄 수가 없다라는 굉장히 독특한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그냥 우리 그냥 새로 만들자라고 얘기를 한 경우도 있었어서, 이거는 실은 저였다면은 아마 끝까지 싸웠을 거거든요. 그렇긴 한데 이럴 수도 있다? 일단은
저도 느끼는 게 뭐냐면 이 데이터 결국 돈이잖아요. 데이터를 모으려고 광고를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요.
그럼요.
저도 이제 마케팅을 이제 의뢰해서 하고 있지만 결국 내가 광고를 하는 이유는 <laughs> 결국 노출도 있지만 이 노출이 어떻게 돼 있고 어떻게 데이터가 통계가 돼서 앞으로 어떻게 하고 이런 걸 보려고 지금 데이터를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원장님이 지금 광고 집행을 한 게 3년인가 4년을 광고 집행을 했는데 데이터를 못 주겠다니까는, 그럼 이때까지 했던 4년치는 없는 거고 저희는 처음부터 다시, 왜냐면 그렇게 되면 이게 뭐냐면 이 병원에 어떤 키워드가 맞는지, 어느 지역을 어느 반경으로 해야 되는지, 어떤 광고를 했을 때 누가 진짜 많이 클릭을 하고 들어오는지가 그냥 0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건 돈을 날린 거죠. 없어진 거예요. 다시 시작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난 4년간의 시간을 잃어버린 거잖아요.
없어졌어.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요.
<laughs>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게 저는 비용은 그쪽하고 원장님의 거래니까 제가 뭐라고 할 건 없지만 나는 통계를 못 받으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원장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광고 집행을 할 때는 무조건 될 수 있으면 원장님 명의로 된 계정을 운영을 하시고 그 계정에서 업체에서 운영할 수 있게 관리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맞고, 그리고 간혹 가서 보면 그런 경우도 있어요. 파워링크 아이디는 대표 원장님 아이디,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 광고는 또 이 원장님 아이디, 그리고 뭐 블로그는 와이프 아이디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있는데, 이러면 나중에 관리하기가 진짜 힘들어서 될 수 있으면 시작을 하실 때 처음에 블로그나 이런 네이버를 운영할 수 있는 아이디를 하나를 고정을 해서 그걸로 같이 운영을 하시는 게 좋고, 구글도 하다 보면 뭐 analytics 붙여야 되고 지도도 관리해야 되고 하니까 그걸 하나의 아이디를 따로 하셔서 통합적으로 운영을 하시는 게 훨씬 좋긴 하겠더라고요.
또 아이디.
지금 저희가 구글 쪽 관리를 시작을 했는데 원장님 <laughs> 구글 어느 계정으로 관리를 하고 계신지를 찾는데 지금 일주일 걸렸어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원장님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저도 지금 세희 작가님이랑 또 제가 의뢰한 부분도 있어서 저도 이제 보면서 느끼는 게 많은 게 공부할수록 너무 재밌고요. 근데 물론 혼자는 못해요. 근데 이제 알면서 서로 이렇게 티키타카가 돼야 돼요. 한 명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열심히 해서, 제가 이런 표현을 제가 얼마 전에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만약에 내가 영화감독 거장이에요. 거장이고 시나리오가 얼마나 좋겠어요. 연출이나 이런 게.
근데 A급 배우들 쓰잖아요. 이 배역을 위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광고업체 잘하는 업체 하면은 난 가만히 있어 잘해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럼 영화 거장이 비교하기 그렇지만 그 사람 영화 찍으면 다 성공해야 되는 거야. 어느 배우를 갖고 오던.
그럼요. 맞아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배우를 섭외할지 엄청 고민하고 이런 부분 하는 이유가 이 합이 맞아도 될까 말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셔야 된다.
공부해라 그러면은 되게 원장님들 무서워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체크리스트 10개만 아셔도 당할 일은 준다?
네.
그래서 최소를 파악을 해서 그거는 알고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3월에 또 강의가 있으니까 또 강의 영상 또 저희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런 기초적인 내용들, 공부하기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기초적인 내용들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강의 진행 예정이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는 강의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랜만에 신년 맞이해서 또 좋은 이벤트를 준비할까 합니다. 일단은 1시는요, 2026년 3월 15일 일요일 날 이제 오후 1시 반부터 강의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강의 시간은 2시간 하고 인원은 저희가 최대 20명까지만 받을까 합니다. 그리고 강의료는 이번에 좀 파격적으로 저렴하게 가볍게 들으실 수 있도록 10만 원으로 책정을 했고요. 작가님이 어떤 내용으로 좀 하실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러 원장님들하고 강의도 하고, 그리고 지금 한 10명 정도 원장님은 저랑 단톡방에서 거의 매일 <laughs> 관리를 받으시면서 얘기를 하면서 느낀 게, 그러니까 내가 너무 지식의 저주에 빠져갖고 과하게 들이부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네.
이게 처음 들으시는 원장님 입장에서 너무 어려운데, 당연히 대한민국에서 제일 똘똘한 사람들인데 알아서 해야 되지 않냐라고 몰아붙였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원장님들 보고 공부하세요 라고 제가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어떤 거를 어느 정도 공부해야 되나 하는 최소한의 목록을 가지고, 병원에서 어쨌든 원장님들이 한 달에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이라도 쓰고 있다고 하신다면 거기서 최소한 새어나가는 거를 다 막아드리고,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의사결정할 때 갖고 있는 저만의 기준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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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제가 한 3, 4년째 최근 이제 원장님들한테 컨설팅을 하면서, 아, 요런 포인트를 알려드리면 바로바로 즉각 알아들으시고 개선이 되는구나 하는 그 목록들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최대한 좀 효율나는 방법을 되게 쉽게 그냥 아주 간단히 거의 체크리스트로 만들어갖고 제가 그냥 목록을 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음, 네. 쉽게. 네, 네, 네. 음, 음,
가서 직접 아, 요거 체크하고 요거 체크하고 요거 체크하고 해서, 제가 하는 모든 컨설팅도 그렇거든요.
음,
저는 그냥 장기적으로 목표가 원장님들이 지금 쓰고 있는 광고비가 500이면 400으로 줄여드리고 400이면 300으로 줄여서 적은 비용으로 얇고 길게 갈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라, 그걸 제가 실은 집행했던 거를 그냥 배우셔서 조금만 눈치 있다고 하면은 그걸 직접 가서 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는 좀 쉬운 강의가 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하면 막 7, 8명 모아놓고 완전히 인텐시브하게 하는데, 이번에는 좀 인력 인구도 좀 늘리고 비용도 낮춰서 그냥 내가 하고 있는 거 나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맞아요. 음, 네, 네.
라고 하셨을 때 그날 하루 온 거 억울하지 않게, 아, 이거 가서 내가 진짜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도 몇천 아꼈다라는 생각 나실 수 있게 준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저희도 이제 아마 연초에만 이런 기획이 될 거라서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신청하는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 더보기란에 저희가 작성해 놓을 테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장소는 저희 헬로우닥터 사옥 5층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많은 관심과 신청해 주시면 오셔서 또 정보도 많이 얻어갈 수 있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